또 진지충이 되는데 뭐랄까?
그게 무슨 말이에요?
진지하다.
아유, 난 줄임말이 어려워요.
지금 뭐랄까, 너는 지금 잘 살고 있니? 잘 살고 있겠지, 그럼요?
되게 고민 진짜 많이.
지금
지금 세 분 중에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은 정말 처음입니다. 그죠?
여기 지금 밝게 웃고 있으니까
2019년 그래 미래의 나에게 뭐 자, 효연아,
효연아, 너는 그때도 밝게 웃고 있었으면 좋겠구나.
뭐 그런 거 저한테 묻지 마시고 <laughs> 저한테 계속 컨펌을 받으시려고 그냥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됩니다. 아주 꾹꾹 눌러가지고 적고 계십니다. 그래서 이 사진 역시 더 스테이션 그 마지막 공연 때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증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gasps> 어머, 오늘 의상이랑 뒤에 낙엽이랑 너무 잘 맞았다. 이거 보세요. 옷인지 낙엽인지 구분이 안 되는 사진이에요.
<laughs> 합쳐했어요.
아, 그니까 이거 되게 빨려 들어가요.
진짜 합성한 것 같아요, 이거. 너무 웃기다.
아, 자, 뭐라고 적었는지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효연아, 그때에도 언제에도 밝게 웃고 있었으면 좋겠구나.
그 언제에도
아,
엄마가 꼭 이렇게 써놓은 것 같아요.
그럼 마미가. <laughs> 자, 그러면 이거 이 통 안에 좀 직접 넣어주시고요.
네. 네.
아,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그 효연 씨 우리 더 스테이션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어요?
네. 더 스테이션. 이게 작은 이제 미니 콘서트 형식인 거죠. 이게 가까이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고 또 저의 신곡이 나와서 여기서 첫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뜻깊은 자리인 것 같고요.
그렇죠.
더 스테이션에서 자주 만났으면 좋겠네요, 여러분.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기만의 세계가 있는 분이 확실해요. 네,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, 효연 씨. 또 이렇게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눠봤는데, 너무 이렇게 말하는 것도 어쩜 그렇게 귀엽니?
네. <laughs>
<laughs> 어머, 되게 부끄럽네요, 갑자기.
저도요.
오늘 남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그러면 효연 씨의 무대 여러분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